오십오 번 다음 그래서 밑줄친 문제 어법상 틀린 걸 봅시다. What are some strategies to help people sleep? 자, 어떤 사람이 잠자도록 도와줄 수 있는 어떤 전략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자, 그러면 이 문장에서는 to부정사라는 게 뭐로 쓰였냐면 요 녀석이 앞에 있는 뭘 꾸며준다? strategies를 꾸며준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이 문장은 이렇게 되면 무엇이 어떤 전략이냐 뜻이라면 되겠죠? 그러면 what이라는 것이 의문사면서 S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 be동사고 나머지 전체가 뭐라고 생각하면 돼? 전체가 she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she 자리에 뭐가 나왔어? 형용사로 플러스 명사가 나와서 strategies를 갖다가 꾸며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있는 to help라는 것은 뭐다? 앞에 있는 strategies를 꾸며주는 to부정사의 형용사 용법을 생각하면 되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 또 help라는 게 준사역동사로서, 그치? 오형식 동사가 되겠죠? 그래서 오 다시가 나오고 여기가 뭐다? 오가 되고 오 다시가 나와서 사람이 자는 거죠. 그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문장 볼게요. In general, 일반적으로요. It's very important to avoid stimulating behaviors before bedtime. 자, 잠자러 가기 전에 자극적인 어떤 행동을 피하는 것이 중요하다 뜻이네. 그래서 일 번에 첫 번째 것은 it은 뭐가 되는 거야? 가주어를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to부정사 이하가 뭐다? 진짜 주어인 건 알겠고, 첫 문제가 보시면, 자, 행동을 자극하는 걸 피한다. 여기서는 avoid는 avoid는 뭐죠? avoid는 반드시 뭐를 취합니까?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죠. 행동을 자극하는 것을 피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 뭐가 나왔다? 아이엔지가 나왔다 생각하시면 돼요. avoid는 반드시 뭘 취한다? 목적으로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뭐가 나오면 틀려? to부정사가 나오면 틀리는 거예요. avoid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한다. That this is behaviors vary from person to person. 이와 같은 어떤 행동들은 사람과 사람에 따라서 다르다. vary라는 뜻은 다양하다 뜻도 있고 뭐죠? 틀리다 뜻이 있어요. 여기서는 우리가 용법처럼 from A to B, A와 B 사이가 다르다 뜻이겠네요. The verb in generally it means to avoiding caffeine shortly before bedtime. 그것은 일반적으로 자, 그것은 의미하는 건데 뭐냐면 잠자러 가기 곧바로 전에 카페인을 갖다가 피하는 것을 의미한다.
여기서 중요한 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mean이라는 이 동사예요. mean이라는 동사 다음에 이렇게 ing 형태가 나오면 뜻은 뭐다? 뭐뭇을 갖다 이 뜻이 의미하다라는 뜻으로 쓰여요. 그런데 이 녀석이 mean이라는 동사 다음에 뭐가 나오면 to부정사가 나오면 뜻은 뭐다? 의도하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mean의 해석이 달라. 그래서 첫 문제는 여기서 뭐다? ing가 나왔으니까 뭘로 한다? 의미한다고 해석해야 돼. to부정사가 나오면 mean의 뜻이 뭐가 된다? 의도하다로 바뀌어. 그래서 잠자러 가로 바로 전에는 카페인을 피하는 것을 의미한다. Don't be awake in bed. 자, 침대에서 깨어있지 마라. 침대는 잠자는 곳이겠죠? Instead, 대신에요. It's better to do something relaxing. 자, 뭐뭐 thing으로 끝나는 거니까 긴장을 푸는 뭔가를 하는 것이 좋을 거다. 그러면 당연히 여기 it도 뭐가 되고 가짜 주어가 되고 to부정사 이하가 뭐가 되겠어? 진짜 주어가 되겠죠. 우리가 영어에서 중학교 때 배운 것처럼 뭐뭐 thing으로 끝나는 건 뒤에서 꾸민다 그랬죠? 그래서 긴장을 푸는 어떤 것을 하는 것이 좋다는 거죠. 그리고 무슨 구조로 이어간다? 병렬 구조로 가죠. 그리고 나서 try go back to sleep. 잠자러 다시 돌아가려고 노력해봐라. 그러면 여기서는 and가 병렬 구조를 이루겠죠. 그럼 여기는 다 노력하는 건 뭐다? 이렇게 to do, to do, to. 그쵸? to 부정사의 무슨 구조로 생각하면 돼? 병렬 구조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이렇게 노력하고 하고 노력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문장이 중요하죠. 자, you may find very relaxing to have a phone conversation with a particular person before going to bed. 당신은요, 잠자러 가기 전에 특정한 사람들과 전화로 통화하는 것이 뭐다? 매우 긴장을 풀어준다는 걸 알게 될 거다. 그러면 여기서 삼 번이 답인 이유는 삼 번이 오형식으로 쓰였다는 거죠. find가 뭐뭇을 알게 되다, 찾게 되다는 오형식으로 쓰였는데 분명히 very, the relaxing이 뭐죠? 오씨가 됐고 그럼 to부정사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뭐다? 진짜 목적어고 이 사이에 뭐가 있어야 돼? 가짜 목적어가 있어야 돼. 그래서 답은 뭐다? it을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가 목적어 it이 빠졌다는 거죠. 엄청나게 중요한 구문이고 이 부분을 파악이 돼야 돼요. 그래서 다시 해석하면 당신은 to부정사 하는 것이 뭐다? 긴장을 풀어준다는 걸 알게 될 거다. 오케이. 자, that person might be able to provide some reassurance. 자, 그와 같은 사람들은, 자, 전화 통화하는 그런 사람들은 어떤 안정감을 갖다가 제공해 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요. Help the sleeper feel the calmer. 그리고요. 그 잠자는 사람들이 뭐다? 보다 차분함을 느끼도록 도와줄 거라는 거죠. and가 접속사로서 무슨 구조? 병렬 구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 뭐에 같이 병렬 구조로 걸리냐면 여기 to, 그쵸? 이렇게 provide, 그쵸? help에 같이 걸리죠. 뭐 하는 거야? 그러면 사람이 제공해 줄 수 있고 그 사람이 도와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녀석이 help가 몇 형식 동사야? 오형식 동사니까 the sleeper가 뭐가 되고 무슨 처리했다? 오씨 처리한 거죠. 그리고 feel은 또 이형식 동사니까 뭐가 나왔어? C라는 형용사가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파악이 돼야겠다. On the other hand, 반면에요. 자, 그런 건 아주 아주 안정감이 있고 차분하게 만들어주는 거야. 근데 반대 상황으로요. It wouldn't be a good idea to have a phone conversation with someone. 그런데 반면에요. 뭐 하는 거? 자, 그럼 이것도 뭐냐면 이렇게 했네. 음흠. 어떤 사람과 전화로 대화를 갖다가 갖는 것은 좋은 생각이 될 수 없을 거라는 거죠. 그치? 그러면 요것은 또 무엇이 it이 뭐가 되고요? 가짜 주어가 되겠죠. 가짜 주어가 되고 진짜 주어는 to부정사 이하가 되겠죠? 이거 하는 게 좋은 아이디어가 아니야. 그러면 자, 보시면 이제 오 번의 문제는 지금 보면 전치사가 나오고 뭐가 나왔다? whom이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나왔어요. 전치사 플러스 관계사 뒤에는 무조건 무슨 문장이 나온다? 완전한 문장이 나오겠죠. 해석을 하게 되면 where whom you are having disagreement. 어떤 사람과의 어떤 전화 대화라는 건 좋지 않다면 네가 불일치를 갖다가 하고 있는, 그럼 원래는 with라는 녀석이 여기 있었는데 앞으로 간 것뿐이야. 오케이? with가 뒤에 있었는데 당신이, 그렇죠? 그 사람하고 불일치를 갖고 있는 사람이겠죠. 오케이? with가 원래 뒤에 있었던 건데 앞으로 갔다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여기까지.